얘들아, 형이 아무래도 너네들보다는 많은 사람들을 더 만났고 또 사람들 사이에서 많은 일을 겪는 사람 아니야. 다양한 사람들을 겪으면서 살다 보니까 이쯤에서 아주 중요한 거 하나를 깨닫게 되더라고. 오늘은 어려운 얘기보다 이 얘기를 한번 좀 해볼게. 이 영상의 주제는 바로 인간의 매력, 인간의 매력에 대한 얘기야. 잠깐만 끄지 말고 좀 들어보란께. 일단 형도 너네처럼 기본적으로 형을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같이 놀고 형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이랑은 굳이 관계를 이어가지 않는, 뭐 그런 건 똑같아. 나이가 들수록 어디에 강제로 소속될 일이 없어지니까 왜 호감 가는 사람들끼리 유유상종으로 놀게 되잖아. 그래서 나도 뭐 그러고 살고 있는데, 근데 요즘 이 기본적인 인간관계의 원칙이 좀 흔들리는 거야. 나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사람인데도 뭔가 관심이 가고 끌리는 사람이 생기고, 분명히 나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인데도 불편해서 막 피하고 싶은 사람들이 생기더라고. 그리고 되게 무례하고 막 미친 인간인데도 이상하게 같이 놀고 싶은 사람도 생기고, 엄청 착하고 예의 바른 사람인데도 같이 놀기 싫은 사람도 생겨. 뭐지 이게? 이게 가만히 보니까 사람에 대한 호불호는 상대방의 나에 대한 호감 여부나 보편적인 매너 기준 같은 거랑은 백 퍼센트 일치하지는 않더라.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바로미터는 우리가 몰랐던 게 또 따로 있더라 이거야. 그게 뭔가 하면 바로 인간의 매력이야. 사람에게는 매력이라는 아주 중요한 요소가 있더라고. 쉽게 말하면 그냥 같이 있으면 좋은 사람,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여부는 딱히 문제되지 않음. 또한 그 사람이 착한지 아니면 까칠한지 이런 여부도 그렇게 중요하지 않음. 이상하게 미운 행동도 좋게 보이고 좋은 행동은 더 좋게 보이는, 함께 있으면 기분 좋은 사람이 바로 매력도가 높은 사람이고, 반대로 이상하게 같이 있으면 그냥 힘든 사람, 웬만하면 피하고 싶고 안 엮이고 싶은 사람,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는 별로 문제되지 않음. 이런 사람이 바로 매력도가 낮은 사람이더라고. 자, 그럼 이런 애매모호한 매력이라는 게 뭔지, 어떻게 하면 내 매력이 올라갈 수 있는지를 그래도 이런 쪽으로 경험이 많고 이런 고민을 좀 해본 형이 알려줄 테니까 잘 들어봐. 인간의 매력을 올릴 수 있는 방법 첫 번째, 말수를 줄이자. 말 많은 사람이랑 함께하는 시간은 너무너무 힘들어. 말이 많은 사람이 한 명 있으면 주변 사람들이 다 힘들어지더라고. 막 기가 빨리는 느낌? 물론 말 내용에 참신한 정보가 많거나 아니면 천부적으로 얘기를 센스 있게 하거나 굉장히 재밌는 사람이면 그나마 좀 나은데 보통은 그렇지가 않더라. 대부분이 그냥 했던 말 또 하고 또 하고 계속하고 나도 다 아는 얘기를 끊임없이 반복해. 주로 정치인들이나 어떤 사회적인 지위의 상위에 있는 사람들이 이런 증상이 되게 심하더라고. 이건 뭐 말을 끊고 싶은데 타이밍을 어떻게 잡을지, 언제까지 이분의 말을 듣고 있어야 할지, 집에 가고 싶어 죽겠는데 솔직히 너무 힘들어. 이런 님들의 대화는 대화가 아니라 그냥 일방통행 통보라고 봐도 무방해. 오로지 출력만 있고 입력은 없는 사람들, 특히 나를 처음 만났는데 본인의 얘기만 계속 하다가 가는 사람들을 보면 이게 얼마나 신기한지. 아니 본인 얘기만 할 거면 도대체 나를 왜 만났지?
힘들게 이루어진 윤서인과의 만남이 결국 본인한테는 아무런 소득도 없이 끝난 거잖아. 신기한 건 이분은 분명히 다른 데 가서도 또 윤서인이를 만났다는 말씀을 하실 거고, 거기서도 또 혼자 대화를 주도하면서 나에 대한 말씀을 많이 하실 건데, 근데 나로부터 아무런 정보가 간 게 없는데 뭐를 가지고 내 얘기를 하실 건지, 그리고 본인이 지금 내 앞에서 하시는 말씀에 나오는 그 본인의 주변인들도 그분들에게 분명히 어떤 정보를 얻으셨을 텐데 그거는 또 어떻게 얻으셨는지, 거기서는 지금과는 달리 그냥 가만히 앉아서 듣고 계셨던 건가? 보통 사람 사이에서 대화의 유형은 둘로 나뉘어져. 일. 지금 자신의 말이 상대에게 어떻게 들리고 있는지 고민을 하면서 말을 하는 사람. 이. 반대로 그런 고민이 일도 없이 오직 본인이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그 행위 자체가 굉장히 중요해서 계속 혼자만 얘기하는 사람. 일 번의 경우는 대화의 기준이 상대방이기 때문에 대화하기가 아주 편함. 하지만 이 번의 경우는 대화의 기준이 오직 자기 자신이기 때문에 대화하기가 아주 힘듦. 이걸 잘 모르겠으면 일단 본인이 말이 얼마나 많은 사람인지를 한번 스스로 체크해보자. 남들과 모인 자리에서 본인이 말을 하는 시간이 전체 대화에서 몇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는지, 두 명이면 오십 퍼센트, 세 명이면 삼십삼 퍼센트, 네 명이면 이십오 퍼센트, 이 정도가 적정량일 거 아니야. 여기서 뭐 그날의 이슈에 따라서 화자와 청자가 갈리면서 대략 플러스 마이너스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가 본인의 할당량이라고 보는데, 내가 하는 말이 이 할당량을 넘는지 안 넘는지 한번 대충이라도 가늠해 보는 거야. 그 다음에 만약에 본인이 이 할당량보다 최소 두 배 이상씩을 말하고 있다면 이걸 당장 반으로 줄이기만 해도 본인의 매력도가 크게 올라갈 것이다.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은 제발 키워드 토크 좀 자제 좀. 키워드 토크가 뭔가 하면 남이 뭔가를 말하는 내용 중에 본인한테 띵 다가오는 키워드, 이 키워드가 들어오는 순간 그 순간 상대의 말을 차단해버리고 미친 듯이 그 키워드에 해당하는 본인의 이야기를 마구 쏟아내는 사람, 이런 사람의 토크 방식을 내가 지칭하는 말이 바로 키워드 토크야. 아, 나는 이게 너무 힘들더라고. 예를 들면 내가 야, 내가 고딩 때 수학여행 갔을 때 라고 말하면 그 순간 이 사람의 머릿속에 수학여행이라는 키워드가 띵 날아와서 박히면서
아, 나도 그때 수학여행 경주 도토락 월드에 갔었는데 그때 우리 반 새끼들이 선생님 몰래 술 마시고 고스톱 치다가 걸려서 죽도록 처맞고 어쩌고 저쩌고.
이거 이거 그거 다 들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또 아, 그 그래? 암튼 내가 그때 장기자랑으로 서태지 노래를 불렀었는데 또 이렇게 말하는 순간
야, 나도 고등학교 때 서태지 되게 좋아해서 콘서트도 두 번이나 갔었고 우리 집 앞에 이준호가 살았는데 실제로 보면 얼굴이 막 시커멓고 어쩌고 저쩌고.
이런 대화가 반복되면 처음에 말을 꺼낸 나는 점점 말문이 막히면서 입을 닫게 되고 말을 가로챈 사람만 계속 얘기하다가 지칠 때까지 말이 이어지다가 끝나는 대화. 이런 대화가 내가 보는 키워드 토크야. 이런 님들의 특징이 딱히 남이 말하는 것에 호응을 하지 않고 그냥 상대가 말하는 중에 본인이 좋아하는 키워드가 나오나 안 나오나 요것만 찾는 느낌. 그러다가 끝내 본인이 말하고 싶은 키워드가 나오지 않으면 어떻게 하는지 알아? 그냥 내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바로 일체의 호응 없이 전혀 다른 본인의 이야기를 시작해. 사람 사이의 대화를 나처럼 어떤 정보 교환을 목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그냥 정보고 뭐고 본인이 어떤 말을 막 쏟아내는 행위 그 자체를 되게 좋아하고 의미를 부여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더라고.
내가 보기에 그럴 거면 그냥 본인이 좋아하는 어떤 인형 같은 거 하나 앉혀놓고 얘기하지. 뭐하러 실제 사람을 앞에 앉혀놓고 얘기를 하는가 싶은데, 아 좋다 이거야. 대화도 엄연히 개인의 취향이 있는 거고, 여자들의 수다를 보면 뭐 스트레스 해소 차원에서라도 충분히 이해가 가는 부분이 있는 거 다 알겠는데, 근데 내 입장에서는 내가 그 인형의 역할을 하기 싫다 이거야. 나는 실속 있는 정보가 오가는 효율적인 대화, 대화를 나누기 전이랑 대화가 끝난 다음에 내가 달라지는 머릿속에 어떤 정보나 지식이 추가되는 대화, 이렇게 서로에게 둘 다 이득이 되는 대화를 하고 싶어. 그러니까 내가 하는 말 중에 본인이 훅 치고 나오고 싶은 키워드가 들리더라도 내 말 끝난 다음에 얼마든지 해도 되니까 그때까지만 좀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제발 말 좀 짧게. 그러면 당신의 매력도는 분명히 올라갈 겁니다. 인간은 나이를 먹을수록 말을 많이 하고 싶어지나 봐. 막 훈계하고 야단치고 말하면서 주목받고 오래오래 말하고 싶은 본성들이 점점 커지는 것 같아. 어디 행사장만 가봐도 사람들이 왜들 그렇게 말을 다 하고 싶어 하는지, 질문하세요 이러면 질문자가 딱 일어나서 질문이 아니라 본인의 인생 얘기를 한참을 하는 광경도 되게 익숙한 풍경이야. 또 마이크 잡고 올라가는 어르신들도 어찌나 그렇게 말씀들을 길게 하시는지 대부분의 청중들이 아, 저 말 좀 빨리 끝났으면 이런 분위기가 가득한데도 절대 눈치 못 채시고 꾸준하게 본인의 말씀을 한참을 이어가시더라고. 제발 말은 짧게, 글도 짧게, 영상도 짧게. 아니 이게 그렇게 어렵나? 나이가 들수록 입은 닫고 지갑은 열으라는 말이 진짜 진리인 것 같아. 마지막으로 사람 사이의 대화에서 본인의 매력도를 끝까지 올릴 수 있는 방법이 또 하나 있어. 그게 뭔지 알아? 네가 잘나면 돼. 네가 너무 잘나버리면 그때부터는 네가 말이 많던지 적든지 재밌든지 재미없든지 아무 상관없어. 네가 하는 말들이 모두 너의 매력이 돼버려. 박찬호 봐봐. 눈이 부실 정도로 훌륭한 사람 아니야. 그러니까 그렇게 말이 많고 끝도 없이 했던 말 또 하고 또 하고 센스도 없이 말해도 사람들이 다들 무슨 too much talker니 재미있는 별명 붙여주면서 자막 넣고 즐기고 그게 또 매력이라고
또 해주세요. 또 해주세요.
칭송을 하고 난리가 나. 그냥 길거리 동네 아저씨가 저렇게 말이 많았어 봐. 그거 누가 좋아해? 뭐 귓등으로나 들을까? 주변 사람들 다 도망가지 않겠어? 박찬호니까 그 재미없고 긴 말도 다 매력이 되는 거야. 스티븐 호킹 봐봐. 이 사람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하나도 들리지도 않는데 그걸 사람들은 어떻게든 들어보겠다고 귀를 기울이고 무슨 기계를 갖다 대고 완전 난리가 나. 이유는 딱 하나야. 너무 잘났으니까. 너무 위대하니까. 유명하거나 잘 살거나 부자거나 잘나면 어지간하면 사람들은 너랑 놀고 싶어하고 네 얘기를 듣고 싶어하고 주변이 와글와글 사람들로 가득 차게 된다. 내가 아까 말했던 매력 있는 대화의 원칙? 그까짓 거 다 개나 줘버려도 돼. 사람들은 재치 있고 빵빵 터지고 아주 재밌게 말하는 비인기 개그맨의 말보다는 지루하고 재미없고 센스 없는 재드래곤의 이야기를 훨씬 더 듣고 싶어하는 법이야. 오늘의 결론, 제발 말수를 줄여라. 그리고 지갑을 열어라. 이런 게 다 싫으면 그냥 네가 시원하게 잘 나가라. 끝.